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루를 시작하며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게 하심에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 이 시간이 하나님 주시는 답을 얻고 우리 영혼과 육신과 생각과 마음이 완전히 회복되는 귀한 시간 되도록 주의 성령께서 역사해 주옵소서. 지금 주신 이 은혜가 오늘 하루를 사로잡아 온전히 성령 인도받는 귀한 시간 되도록 주의 성령께서 역사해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창세기 32장 23절에서 32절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32장 23절에서 32절입니다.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을 인도하여 시내를 건너가게 하며 그의 소유도 건너가게 하고 야곱은 홀로 남았더니 어떤 사람이 날이 새도록 야곱과 씨름하다가 자기가 야곱을 이기지 못함을 보고 그가 야곱의 허벅지 관절을 치매 야곱의 허벅지 관절이 그 사람과 씨름할 때 어긋났더라. 그가 이르되 날이 새려 하니 나로 가게 하라. 야곱이 이르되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아니하겠나이다. 그 사람이 그에게 이르되 네 이름이 무엇이냐. 그가 이르되 야곱이니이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야곱이 청하여 이르되 당신의 이름을 알려주소서. 그 사람이 이르되 어찌하여 내 이름을 묻느냐 하고 거기서 야곱에게 축복한지라. 그러므로 야곱이 그곳 이름을 브니엘이라 하였으니 그가 이르기를 내가 하나님과 대면하여 보았으나 내 생명이 보존되었다 함이더라. 그가 브니엘을 지날 때에 해가 돋았고 그의 허벅다리로 말미암아 절었더라. 그 사람이 야곱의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쳤으므로 이스라엘 사람들이 지금까지 허벅지 관절에 있는 둔부의 힘줄을 먹지 아니하더라. 아멘. 네, 오늘 제목은 홀로 남은 야곱입니다. 우리에게 이 야곱이 천사와 씨름한 얍복강의 시간표가 회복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람은 대부분 고난과 위기가 오면 갈등하거나 두려워하거나 아니면 그 고난을 이겨보려고 굉장히 열심히 용을 씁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고난과 위기가 하나님이 주시는 참 응답을 회복하는 시간표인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가 받아야 할 모든 죄와 저주와 재앙을 해결하신 참 제사장이 되시고 악한 사단의 권세를 완전히 꺾으신 왕이 되시는 줄 믿습니다. 그 그리스도께서 오늘도 우리의 주인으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시작이 다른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주셔서 다 이루셨고 우리의 모든 문제를 해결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오는 고난과 위기는 하나님이 주시는 참 응답을 회복하는 귀한 시간표인 줄 믿습니다. 이 사실을 믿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반드시 약속하신 응답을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야곱이 장자의 축복이 너무 귀한 것을 너무 잘 알고 있었어요. 태어날 때부터 쌍둥이로 태어났는데 형인 에서의 발목을 붙잡고 태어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름도 야곱입니다. 어린아이들은 욕심쟁이 야곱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 야곱이 장자의 축복이 너무 탐이 나다 보니까 자기 힘으로 이 장자의 축복, 하나님 주신 언약의 축복을 이뤄야겠다라고 동기가 엄청 가득했나 봐요. 그러다 보니까 에서가 열심히 사냥을 와서 배가 엄청 고플 때 이제 팥죽을 한 그릇 달라 이야기하니까 야곱이 그러면 <laughs> 장자의 축복을 나에게 넘기면 내가 이 팥죽을 너에게 줄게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때 에서가 너무 배가 고픈 나머지 이 장자의 축복을 홀랑 팔아먹고 말아요. 그러니까 야곱이 그 장자의 축복을 형에게 산 것도 모자라서 결국에는 눈이 어두운 아버지 이삭을 속여서 형 대신 실제로 그 축복을 받아버리죠. 그러면서 그 장자의 축복을 본인이 뺏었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불안한 거예요. 그러니까 형이 자기를 죽이려고 한다는 사실을 알고 인생의 위기를 맞이하여 어머니와 또 머리를 써서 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을 갑니다. 그런데 그 삼촌 라반의 집에서도 자기 체질대로 자기 각인뿌리 내린 그대로 열심히 하다가 결국에는 삼촌에게 엄청난 <laughs> 사기를 당하고 고통을 당하다가 아, 내가 언약의 땅인 내 집으로 돌아가야 되겠다라고 하나님 앞에 서게 되는 시간표가 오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형인 에서가 살아있기 때문에 너무 두려운 거예요, 야곱이. 그래서 이 야곱이 어떻게 하냐면 본인이 살아보겠다고 먼저 본인의 재산 중에 일부를 형들에게 먼저 보냅니다. 이 재산을 받고 나를 좀 봐주십시오 하는 의미로 먼저 보내요. 그런데도 불안한 거예요. 그러니까 자녀가 11명이었잖아요. 그런데 이 자녀들 중에 여종들이 낳은 자녀들이 있어요. 부인이 4명인데 여종들이 낳은 자녀들이 있으니까 이 여종들이 낳은 자녀들과 여종들을 먼저 앞세워 보냅니다. 그 뒤에 그나마 이제 종이 아니었던 부인 레아를 그리고 그 자녀들을 앞세우고요. 그 맨 뒤에 가장 사랑했던 라헬과 요셉을 그 뒤에 앞세웁니다. 그리고서 맨 뒤에 얍복강 나루터에서 본인 혼자 남은 거예요. 너무 치사하게, 저는 여자 <laughs> 입장이기 때문에 야곱 진짜 치사하다. 어떻게 본인 살겠다고 자식과 와이프들을 먼저 보내고, 이 본문을 보면서 저는 그런 <laughs> 생각들을 조금 육신적으로 했는데, 이 야곱이 얼마나 이제 두려움에 떨었는지를 볼 수 있는 대목이죠. 다 보냈는데도 본인은 그 강을 못 건너겠는 거예요. 너무 큰 인생의 위기가 온 거죠. 그러니까 거기서 그 얍복강 나루터에서 혼자 엎드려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해요. 처음에는 하나님 에서의 손에서 나를 구원하옵소서라고 시작을 했겠죠. 그런데 이 야곱이 하나님 앞에 서서 막 기도할 때 어떤 환상이 보이냐면, 이 야곱이 기도할 때 하나님이 어떤 말씀을 주시냐면 이스라엘이라는 축복을 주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과 사람과 겨루어 이겼다. 네 이름을 더 이상 야곱이라고 하지 말고 이스라엘이라고 해라 라고 언약을 주시죠. 그런데 사실 야곱에게 주신 이 이름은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근본적인 미션이었어요. 처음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부터 너는 본토 친척 아비집, 우상 숭배하는 그 땅을 떠나서 내가 지시할 언약의 땅으로 가라. 심지어 어디로 갈 줄도 모르고 처음부터 가나안 땅이라고 말씀하시지도 않고 내가 지시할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을 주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아브라함이 그 언약의 말씀을 붙잡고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 언약을 야곱이 드디어 제대로 회복하는 시간표가 온 거죠. 하나님이 주신 장자의 축복이 무엇인지를 깨닫는 시간표가 왔던 겁니다. 그렇게 전 세계를 살리고 승리하는 이스라엘의 언약을 하나님이 회복해 하신 그 시간표가 야곱에게 인생의 가장 그 위기의 시간표였습니다. 언약의 축복, 그리고 근원적인 축복, 대표적인 축복, 기념비적인 축복, 불가항력적인 축복과 중요한 답을 회복하는 중요한 시간표였습니다. 그리고 야곱은 할아버지와 아버지에게 주신 가문의 미션을 회복하는 시간표였습니다.
하나님과 사람과 싸워 이기는 승리자로 만들겠다는 약속과 그리고 그의 씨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게 하겠다는 복의 근원이 되겠다는 그 가문의 약속을 회복하는 시간표였습니다. 그래서 세계복음화를 위해 백배의 축복, 르호봇의 축복, 이삭에게 주신 그 축복을 회복하는 시간표가 되었습니다. 그 증거로 하나님이 야곱에게 주신 그 이스라엘이라는 이름 그대로 하나님이 민족을 만드시고 나라가 되게 하셨습니다. 그 이스라엘을 통하여 하나님이 약속하신 복의 근원 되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게 되었습니다. 야곱에게 가장 큰 축복이 회복되는 시간표였습니다. 하나님이 야곱에게 주신 야곱 개인에게 주신 미션이 회복되는 시간표였습니다. 하나님은 응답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의 천사를 보내사 야곱을 축복하시고 힘을 주셨습니다. 야곱은 자기를 축복할 수 있는 대상이 하나님뿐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저희가 가끔 대상이 누군지, 요구해야 하는 대상이 누군지를 까먹고 살 때가 많은데, 그러다 보면 사실 저희에게 남는 것은 상처밖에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진짜 저희에게 응답하시고 저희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분은 그리스도뿐인 줄 믿습니다. 그 언약 붙잡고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에게 응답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 야곱에게 이스라엘이라는 언약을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원하셔서 부르실 때 네 운명을 내가 바꾸겠다. 그 저주와 재앙 가운데서 나와라. 지금 너를 붙잡고 있는 그 사탄의 권세 가운데서 내가 생명의 성령의 법으로 너를 해방했다. 너는 새로운 피조물이다. 하나님은 저희에게 계속 말씀하시잖아요. 그런데 사단은 저희를 계속 속이잖아요. 그거 아니야. 아, 너는 연약해. 너는 지금 위기 가운데 있어. 너는 지금 문제 가운데 있어. 이걸 해결해야 돼. 계속 현실을 보게 만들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또 말씀하시는 거죠. 너는 이스라엘이다. 너는 하나님의 언약 가진 세계복음화할 하나님의 자녀다. 하나님의 백성이다. 하나님의 너의 모든 길을 인도하신다. 말씀하시는 거죠. 그 언약이 야곱에게 회복되었을 때 하나님이 그 아들들을 통해서 실제 12지파가 되게 하시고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하시는 모습을 저희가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오늘 기도할 때 눈에 보이지 않게 성삼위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우리에게 보좌의 망대가 임하며 보좌의 여정이 시작되고 보좌의 여정, 이정표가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흑암 세력이 완전히 결박되고 주의 천사가 우리가 가는 모든 것에 파송됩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건 사실 이 야곱의 시간표입니다.
정말 혼자서 하나님을 바라보고 혼자서 하나님이 주신 언약을 붙잡고 확인하며 기도할 수 있는 시간표가 우리에게 꼭 필요한 줄 믿습니다. 저희 딸아이 중에 한 명이 어느 날은 학교 갔다 와가지고 식탁에 이렇게 툭 앉아 있는데 뒷모습이 슬퍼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무슨 일이 있었어? 이렇게 물었더니 엄마, 난 학교에 친구가 없어. 이러는 거예요. 그 말을 듣는데 부모 입장에서는 얼마나 가슴이 아파요. 친구가 없어서 혼자 놀았다는 거예요. 놀아줄 사람이 없대요. 근데 순간 마음이 확 아픈데 그 친구가 태어나기 전부터 하나님 주신 언약이 다니엘이었거든요. 그래서 순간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 시작했죠. 하나님, 이거를 어떻게 언약을 좀 전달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떡하죠? 근데 하나님이 저에게 언약을 확인하게 하시는 거예요. 네가 뱃속에 저 아이를 품기 전에 하나님 주신 언약이 뭐냐? 이러고 딱 확인하게 하시던 거죠. 그러면서 저희 딸한테 이야기를 했어요. 너 이름이 뜻이 뭔 줄 알아? 그랬더니 다니엘이지? 이러더라고요. 다니엘이 뭐 하는 애야? 그랬더니 왕을 살릴 자지? 이래요. 그런데 그 왕을 살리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주시는 힘이 반드시 필요하다. 그런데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으려면 네가 혼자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반드시 필요하다. 그게 없으면 왕도 못 살리고 너도 못 살리고 친구들도 못 살린다. 그 시간을 하나님이 너에게 주시는 거다. 네가 외로운 것 같냐? 그 외로운 시간이 너에게 문제인 것 같은 그 시간이 하나님이 너를 너무 사랑하신다고 표현하시는 시간이야. 그때 기도해. 그랬어요. 그랬더니 이 아이가 우울했던 표정이 순간 밝아지더라고요. 그러면서 알았어 이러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결국 <laughs> 저희 큰아이가 이제 노파심에 가서 내려가서 확인해 봤나 봐요. 확인했는데 저한테 본인이 온 줄도 모르고 열심히 친구들하고 뛰어놀고 있더라고 <laughs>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순간 하나님이 아이에게 언약을 확인할 수 있는 시간을 허락하셨던 거구나. 그걸 다시 좀 보게 되면서 오히려 제가 얼마나 많은 염려를 가지고 아이들을 대하는지를 하나님 보게 하시더라고요. 저희에게는 반드시 홀로 있는 시간표가 필요하고 렘넌트 7명이 혼자 있을 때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다 얻어낸 것처럼 우리가 오히려 분주하고 바쁜 것이 저희에게 복이 아닙니다. 진짜 오늘 혼자 있는 시간에 정말 낮 시간에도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얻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여시는 그 문이 보일 만큼 기도가 회복되어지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네, 우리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 홀로 하나님 앞에 기도한 야곱의 시간이 저희에게 회복되게 하옵소서. 얍복강에 기도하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이스라엘이란 이름을 다시 회복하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주신 하나님 자녀의 신분과 권세를 가는 곳마다 누리며 빛을 비추는 시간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도 하늘의 군대를 보내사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되어지며 흑암이 완전히 꺾여지는 시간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